저 아까 전에 보쌈 도시락? 곰돌이님 안녕하세요. 고마워요. 드래곤, thank you, Ross. Thank you. 그래, 서로, 원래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들, 그냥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이렇게, 저 우리 같이 가을 야구 나란히 가자고요. LG 잘하고 있습니다. 1위, 현재 1위. 우리 가을 야구에서 만나요. 두산 밀어내지 말아주세요. 근데 자기야님, 제 목소리로 모닝콜 들으니까 안 놀라셨어요? 가을 야구장, 아! <laughs> 야구장에서 팬미팅. 그것도 좋다. 신박한데? 두산 화이팅! 역시, 옥리랑 통하는 게 있어, 도현이, 그지? 옥리 두산 팬이야. 장미, 아까 방금 전에 그 장미 큰 것처럼 생긴 거 로사랑, 이렇게 유리병 속에 들어있는 거랑, 그 사자 고양이랑 같이 있는 거랑, 뭐가 하나 더, 네 개인가가 있던데, 아직 두 개밖에 못 봤어. 이거다! 아, 뭐야! <laughs> 뭐야! <laughs> 어머, 개 귀여워. <laughs> 아, 짧게 끝나는 게 아니었구나. 오, 대박. 도비도 오빠 감사합니다. 이거. 우와, 애치 뭐야? 어머, 저 앙증맞은 것이 방금 애치 이러지 않았어? <laughs> 아, 진짜 개 귀엽다. Yes, very cute. 어? 우와. 와, 예쁘다. 도비도 오빠 감사합니다. 오! 드디어 받는군! 아직 두 개밖에 못 봤어. 오, 이거다! 아, 뭐야! <laughs> Yes, very cute. 어?
기봐요.